보기 전에 잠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상점에 들어가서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란에 SIRO 입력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로입니다. 자, 오늘은 자넷 스킨 리뷰해드리기 전에 추석 연휴 가족들과 함께 맛있는 것도 먹고 하루하루가 재미있는 나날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현재 상점에 들어가면 제가 업데이트 미리 보기에서 그렇게 이쁘다고 했던 달의 요정 자넷이 나왔는데, 전에 나왔던 암흑요정 자넷이랑 비교를 해보니까 어, 역시 이번 게 훨씬 잘 나온 것 같아요. 가격은 스프레이 아이콘 포함해서 백구십구 보석에 판매를 하고 있고, 여러분에게 리뷰해드리기 위해서 저번에 보석을 미리 구매를 해놨기 때문에 오늘도 알찬 스킨 리뷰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모드 시즈팩토리 로봇 시대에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자, 좋습니다. 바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고, 여기에서 자넷 같은 경우에는 뭐 공격 판정도 좋을 뿐더러 사거리 자체도 준수하기 때문에 아, 시즈팩토리에서 좋지 않을까 싶어서 여기에서 리뷰 달려보도록 할 거예요. 일단 상대방 조합도 좀 약간 빡센데, 아무래도 이제 불 같은 경우에는 하이퍼 차지를 쓴 다음에 돌진을 하면은 데미지 감소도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것도 무섭거든. 근데 우리 팀이 좀 많이 밀린다라는 느낌이 좀 많이 들긴 하네요. <laughs> 기분 탓이기 빌어야겠죠 이거? 그렇지, 일단은 천천히 나이스 기다리고 볼트, 아 이거 첫 로봇 주는 거는 좀 크긴 하거든요. 이거 내가 앞에서 최대한 잘 막아볼게. 그렇지, 나이스 좋구요. 오케이, 둘 다 잡았고 개이득입니다. 터트리고, 야 이거는 내가 그냥 체력을 안 채우더라도 부수는 게 맞아. 그렇지, 천천히 나이스. 그렇지, 이 정도면은 수비 좀 깔끔하거든요. 이건 아닌데? <laughs> 야, 갑자기 머리 오는 건 좀 반칙 아니냐 이거? 어 잠깐만, 이거 도망가야 돼. 어우, 죽을 뻔했구나. 나이스. 야, 우리 팀 너무 죽으면 안 되는데. 하하, 이거 느낌이 안 좋아요 여러분들. 그렇지, 한 대만 때려줘. 나이스 컷 좋습니다. 야, 이거 이번엔 우리가 무조건 소환해야 된다. 이거는 천천히 나이스 좋아요. 이거 천천히, 으, 이거나 먹어, 이거나 먹어, 이거나 먹어. 나이스. 야, 근데 이펙트 진짜 이쁘다. 아, 보이세요 여러분들? 와, 진짜 이쁘긴 하다 이거는 진짜로. 응, 이거나 먹어. 나이스. 이거 상대방이 솔직히 로봇을 제대로 못 때리도록 막아줘야 돼요. 응, 죽을 듯 말 듯 하면서 쫄깃한 긴장감 바로 만들어버리죠 이건. 이거 피해 기어 유지를 할 거기 때문에 이거 데미지 진짜 많이 들어갈 거예요 이거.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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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야, 이천씩 쭉쭉 들어가지. 이게 바로 피해 기어의 힘이거든. 어, 조합적인 부분을 보자면은 저는 일단 우리 팀이 그래도 랜덤 큐 치고는 좀 더 괜찮다는 생각이 드는데, 이번 경기 과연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이겨보자 일단은. 어, 잠깐만요, 이거 천천히. 야야, 이거 너무 쉽게 내주는 거 아니야? 아니, 어, 우리 팀 한 명 어디 갔죠? 아, 너무 돌아간 게 아닌가 저거는? <laughs> 아, <laughs> 느낌이 안 좋아요. <laughs> <laughs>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우리 팀 잘한다, 잘한다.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우리 팀 잘해주고 있어. 뭐든 긍정 마인드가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이거 제가 일단은 최대한 애들을 잡아주고, 이거 우리 팀이 차라리 수비를 좀 해주는 게 좋을 것 같긴 하거든요. 그렇지, 천천히. 나이스. 오케이. 공격 최대한 못하게. 나이스. 한 대 긁어주면서 날아가고 바로 맞춰버리고. 오케이, 좋습니다. 그러면서 일단 위쪽으로 라인 복귀 빠르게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상황적인 부분은 아직 나쁘지 않습니다. 천천히. 어, 우리 팀 죽으면 근데 문제가, 어, 야, 잠깐만. 어? 점프를 뛴다고? <laughs> 진짜. 야, 우리 팀 살만하다, 진짜로. 이길 수가 없네. 이길 수가 없어. 어허, 일단 이거 해주고, 이 양각 좀 잡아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잡아줘, 제발. 양각 좀. 양각 좀, 제발. 어, 제발. 양각 좀 잡아주라, 얘들아. 기다리고. 응, 일단은. 좋아요, 좋아요. 수비 한 번만 해줘. 이거 내가 애들 막을게. 내가 애들 이렇게 막으면 되거든, 못 오게. 그렇지. 이 정도는 솔직히 우리 팀이 해줄 수 있잖아. 기다려, 천천히. 나이스. 좋고요. 응, 그렇지. 최대한, 그렇지. 야, 이 정도면 내가 해줄 도리 다 해준 거다. 이거 진짜로 이번에 무조건 소환해야 돼, 이거는. 기다리고 천천히. 그렇지. 한 대 때려줬고. 나이스. 한 대 더 때려줬고. 그렇지. 아, 아, 야야야야야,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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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야, 살아야 돼. 야, 근데 좀 먹어주면 안 되냐? 아, 아, 제발. 아니, 이거 소환 못하면 지는데? 아, <laughs> 제발. 얘들아, 제발. 아, 이거 심각한데요. 아. <laughs> 야, 살벌합니다, 여러분들. 아, 이게 좀 팀운이 따라줘야 될 텐데 <laughs> 말이죠. 아, 그래도 뭐 이런 맛에 랜덤캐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이번 판에는 뭔가 좀 잘해 보이기도 하니까 이겨보자. 어, 이길 수 있다. 그렇지, 가자, 가자, 가자. 이거 봐라, 가지 켜주고 천천히 긁어주고. 나이스. 좋아요. 그렇지, 굉장히 유리하죠, 이러면은. 좋아, 좋아. 들어와, 들어와. 자신 있으면 들어오든가. 그렇지, 바로 컷. 지금 피가 계속 다는 거 보니까 상대방에 맨디가 있었나, 뭐 그것까진 모르겠는데 일단 중앙에 있는 볼트 우리가 다 먹었거든요. 이거 이대로 진짜 데미지만 잘 넣어주면은 게임 끝낼 수 있어요. 이거 브록의 궁극기 채운 다음에 앞에 있는 벽만 부숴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그렇지! 부숴줘! 나이스! 이거지 바로 데미지가 득득득 궁극기까지. 그렇지. 이런 느낌으로다가 역시 팀빨 X만깨입니다. <laughs> 아, 상대방 프랭크 너무 뚠뚠한데, 야, 그래도 비비가 있어서 좀 다행이긴 한 것 같거든요.
프랭크가 아마 볼트를 최대한 먹으려고 막 돌아다닐 것 같은데 프랭크를 집중적으로 빠르게 잡아주면 좀 괜찮을 것 같긴 해요. 일단 천천히. 나이스. 좋아요. 이거 때려주고. 그렇지. 나이스. 와, 와, 무식하게 오는 것 봐. 야, 이거 무섭다 진짜로. 때려줘, 때려줘. 그렇지, 그렇지. 피해기 일부러 일부러 했어. 어, 잠깐만요. 아, 독데미지 죽겠다. 와, 아니 독이 그렇게 빨리 들어가나? <laughs> 아, 이거 비겼네. 이러면은 이거 진짜 볼트 야무지게 챙겨야 됩니다. 거의 이번 턴에 만약에 상대가 막으면 우리 팀이 지는 거고, 만약에 우리 팀이 밀어내면 이기는 약간 그런 느낌이거든요. 천천히. 나이스. 아, 저거를, 하하, 야, 이거 애벌레 진짜. 오, 잠깐만요. 이거 때려주고 나이스. 너무 좋고. 그렇지, 기다리고 천천히. 나이스. 한 대 때려주고 두 대 때려주고 나이스. 너무 좋고. 지금 아주 계획대로 잘 되어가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천천히. 나이스. 그렇지, 한 대만 더 때려주고. 좋아요. 지금 나쁘지 않아요. 이거 상대방 지금 다섯 개까지밖에 못 먹었기 때문에 다음 볼트 싸움 때도 우리가 따라잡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근데 웬만하면은 이번에 딱 끝내는 게 좋기는 해. 그렇지, 기다리고. 좋아요. 어허, 이거 앞에서 쭉쭉. 어, 너무 무리했는데? 야, 이거는, 아, 이거 앞에 프랭크랑 스파이크도 있기 때문에 솔직히 금고 수비는 진짜 미쳤단 말이야. 이거 일단 궁극기 쓰면서 최대한, 그렇지, 긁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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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긁어줘. 나이스. 아, 이거 상황 너무 안 좋다. 이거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비비 빼고 빠져야 돼요. 나머지 수비 인력으로 다 써야 됩니다, 이거는. 어, 뭐야, 이겼네, 이거를. 야, 확실히 이게 비비가 이 앞벽이랑 같이 궁극기 날려버리면은 이게 데미지가 쭉쭉쭉 들어가기 때문에, 어우, 한방폭들이 확실합니다, 진짜로. 일단 하나 먹어주고 나이스. 응, 이거 먹어 나이스. 옆으로 갑니다. 이거 양각 잡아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양각 좀 잡아봐. 그렇지. 긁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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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너무 좋고. 그렇지. 천천히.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가 아니라 상황이 이거를 좋다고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렇지. 일단 볼트 하나 못 먹게. 어, 좋아, 좋아. 그렇지. 복까지 잡았어. 진짜 나쁘지 않거든요. 그 다음에 얘까지 잡아내면 너무 좋지. 오른쪽에 있는 볼트 하나 챙겨줄게요. 이거 우리 팀이 죽었기 때문에 일단 왼쪽으로 가서 상대방이 잘 못 내려오게 막아주는 게 좀 핵심일 것 같고, 천천히 긁어주고. 좋아요. 천천히. 그렇지. 양각 잡아주면 너무 좋을 텐데 이거. 천천히. 응, 이거나 먹어. 아, 잠깐만. 우리 죽으면 안 되는데. 피 못 채우게 일단은 막아줘. 그렇지. 천천히. 오케이. <laughs> 야, 어, 야, 야, 잠깐만. 이거 도망가야 된다. 이거는 천천히. 나이스. 좋아요. 위쪽으로 갈까 말까? 야, 이거 상황 너무 안 좋다. 우리 팀이 너무 죽는데요, 솔직히. <laughs> 야, 이거 내가, 나라도 좀 버텨줬어야 됐는데, 이거 약간 위기가 좀 찾아온 것 같기도 하고. 일단 그래도 잘 막아보자. 앞에서부터 잘 막아내면은, 아, 이렇게 죽어내면 답이 없는데. <laughs> 그치? 궁극기! 오케이! 일단 스파이크 잡았어. 스파이크 잡았고 보까지 잡아내면 좋을 것 같긴 하거든? 천천히 천천히. 끝나냐 이거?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에게 달의 요정 자넷 스킨이 나오자마자 리뷰를 좀 해드렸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스킨 퀄리티 자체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보석에 여유가 있다라면 구매하시는 거를 강력하게 추천해드리도록 하겠고, 대체적으로 자넷 스킨들이 하나같이 잘 나오다 보니까 어우, 이번 거 같은 경우에는 정말 너무나도 잘 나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도 이런 스킨을 많이 많이 만들어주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